첫 번째 가볼까요? 예, 오늘 하루 종일 난리였죠. 배우 정우성 혼인신고. 자, 얼마 전 모델 문가비 씨와 사이에 혼외자를 둔 사실을 인정해서 세간을 놀라게 했던 배우 정우성 씨가 개인사로 다시 한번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유부남이 됐다는 소식이죠.
네, 맞습니다. 배우 정우성 씨가 최근 비연예인 여자친구와 혼인신고를 했다는 설이 제기됐습니다. 여성은 정우성 씨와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연인으로 정우성 씨가 일적으로나 개인적으로 힘들 때마다 든든한 조언자 역할을 해온 걸로 전해졌습니다. 정우성 씨 소속사 측에서는 사적인 부분이라 회사 차원의 공식 입장을 전할 수가 없다 이렇게 밝혔고요. 정우성 씨 본인 역시 세간에 곱지 않은 시선이 아내에게 상처가 될까 봐 좀 걱정을 하고 있다는 후문이 전해지는데요. 그동안 정우성 씨가 결혼이 인생의 필수 조건은 아니다라는 언급을 종종 해왔었는데 소속사의 대응을 놓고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정우성이 철저한 비혼주의자는 아니고 사실상 이 결혼 사실을 인정한 것 아니냐 이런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자, 혼외자설에는 즉각 인정. 그리고 혼인신고설에는 묵묵부답. 지금 이런 양상입니다.
자, 지난해 11월 달에 문가비 씨하고 혼외자 문제, 이때는 즉각적으로 친자 맞고 나 아버지 역할 다 할 것이다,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렇게 인정을 했는데요. 이번에 지금 혼인신고설에서는 침묵을 좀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 추측이 되고 있는데 아마 이게 그 이후에 문제가 되다 보니까 정우성 씨가 이 일반인 여자친구, 지금 이제 아내가 됐네요. 보호하는 그런 입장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정우성 씨가 지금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메이드 인 코리아도 촬영을 하고 공개를 앞둔 상황입니다. 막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더 적극적인 입장은 지금 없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질질 끌고 오더니 벅벅입니다. 자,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오늘 지하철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상황. 영상 만나보시죠. 자, 지하철 임산부석에 앉은 남성 허리 숙여 강아지 몸에다가 무언가를 벅벅 깽깽깽깽깽. 자, 강아지는 막 자, 저거 자 하니까 막 몸부림을 좀 치는 것 같죠. 하지만 그러든지 말든지 계속 벅벅. 자, 목끈을 들어서 강아지를 질질 끌고 오더니 온몸에다가 또 그걸 계속 또 휙휙 바릅니다. 얼굴에도 지금 발라요. 그러니까 깽깽깽. 자, 강아지는 막 이제 싫어가지고 막 도망가는 것 같아요. 자, 남성은 뚜껑을 저렇게 돌돌 말리는데 그것은 바로 모기 물린데 바르는 물파스. 자, 교수님 안 되겠네.
네.
저 양반 얼굴에도 저것 좀 발라줘야겠네요.
그러니까요. 저런 물파스나 저런 모기 물린데 바르는 거 조금만 눈 가까이 가도 얼마나 시리고 따갑습니까?
아우.
네, 이 지하철 안에서 개를 물파스로 확대한 남성 영상이 지금 굉장히 화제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강아지 뭐 눈, 코 뭐 다 바릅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뭐 중형견이긴 하지만 막 도망가려고 그러면 또 잡아다가 질질 끌어서 또 바릅니다. 그런데 지금 질질 끄는 목에 있는 것도 목줄도 아닙니다. 무슨 비닐 같은 걸로 이렇게 엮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압박가는 용인데 도대체 왜 저러는지 알 수가 없고요.
아.
사람들이 이거 물파스냐라고 질문을 했는데 대답도 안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양 변호사님, 도대체 뭐 하는 인간이에요?
글쎄요, 뭐 정확하게 아직은 알 수가 없는데 저 행동이 반복된다면 명백하게 동물학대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동물보호단체에서 지금 40대에서 50대 정도 스포츠 머리에 금속 안경테를 끼고 있는 남성을 찾고 있고요. 경찰에 고발 및 수사를 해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진짜 참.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자, 들튀 패스트 트랙입니다. 자, 기상천외하게도 들고 튀는 사람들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모자 쓴 여성 복도를 터벅터벅. 자, 바로 그때 문 앞에 놓인 배달 음식 포착. Good smell. 뭐가 좋을까? 자, 봉투 두 개 중에 하나를 픽 하더니 쓱 들고서는 다시 뚜벅뚜벅. 자, 그런데 저 배달 음식 본인 게 아니라는 게 문제. 어우, 진짜 저렇게까지 하면서 남의 밥 먹어야 되나요? 왜 저러고 사니?
그러게요. 저거는 지난달 30일에 광주에 있는 한 숙박업소에서 찍힌 영상인데요. 이 제보자분이 이제 햄버거집에 새벽 시간대에 햄버거 두 개랑 사이드 메뉴를 주문을 했답니다. 그렇게 배달이 왔는데 배달시켜놓고 새벽 시간이니까 깜빡 잠이 들었대요.
아,
근데 배달 완료가 됐는데 나가서 보니까 아침에 보니까 없었던 거죠.
없어.
저 봉투가 두 개가 와서 하나는 햄버거가 들어있고 하나는 음료가 들어있었는데 햄버거 봉투만 딱 들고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CCTV를 이제 그 숙박업소 사장님이 보시더니 저 숙박업소에 투숙을 했던 사람은 아니고, 그러니까 이 뭐 직접 투숙을 예약하거나 이런 사람은 아니고 아마도 일행이 있는 방으로 들어왔다가 그냥 나간 것 같다라는 것이고 저렇게 햄버거 들고 나갔어요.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단 경찰에 신고를 해서 추적 중이긴 합니다.
아, 자, 더욱 황당한 두 번째 영상 만나보시죠. 자, 캄캄한 밤 도로에 잠시 정차한 차량. 자, 뒷좌석에서 한 여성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차 뚜벅뚜벅 걸어오더니 가게 앞에 놓인 화분을 덥석. 어머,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 자, 그리고 다시 차량으로 들고서 차량 쪽으로 향한 뒤 터벅터벅 걸어갑니다. 자, 박 변호사님, 저걸 훔치는 저 여성이나 그걸 또 차로 데려다주는 저 운전자나.
예. 자, 놀랍게도 공범이 지금 존재한다는 그 사실입니다. 지난달 26일 충남 홍성에 이제 이 제보자 운영하는 작은 가게에서 있었던 일인데 밤 9시 30분에 웬 차량이 오더만 가게에서 이제 사람들 보라고 키우고 있는 카라꽃인데요.
아,
카라꽃을 해놨는데 이것을 가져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당당.
아주 이쁘죠. 이게 5년 전에 제보자 어머니가 특히 애지중지하면서 이때 제보자가 어머니한테 생신 선물로 드렸던 거라고 합니다.
아유.
화분이 없어진 지는 일주일 뒤에 알았다고 하고요. CCTV로 범인을 추적 중인데 금액 한 10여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여간 또 좋은 건 알아서.
네, 딱 하라고 제일 좋은 거 가져갔는데 문제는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걸 갖고 가기 위해서 누구는 운전을 하고 누구는 가져가고 아주 분담을 해서 기능적 분담을 해서 절도하는 특수절도 현장입니다.
아, 그러네. 또 깜빡이를 켜놓고.
네, 철저합니다.
아유, 참. 예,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더러운 게 멋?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생 딸을 둔 40대 주부입니다. 땀이 쏟아지는 이 무더위 속에 도통 씻지 않는 딸 때문에 고민인데요. 원래도 열흘에 한 번씩 샤워하던 아이였는데 작년 11월에 안 씻는 사람들의 기네스북 영상을 보더니 더러운 게 멋있어 보인다며 한 번을 안 씻더라고요. 그러다 올해 3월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겨우 사정해서 한 번 샤워를 하고선 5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여태 안 씻고 있습니다. 딸이 워낙 마르고 땀이 안 나는 체질이긴 한데 본인이 별로 찝찝하지가 않은가 봐요. 옷은 제가 매일 빨아주는데 속옷도 열흘에 한 번씩 갈아입고요. 이 향수를 잔뜩 뿌려서 몸에서 나는 냄새를 가린다지만 방에서 딸과 함께 자는 저는 냄새 때문에 너무 고역스럽습니다. 심지어 자고 일어나면 침대에 때가 한가득 쌓여 있어서 제가 매일마다 하나씩 한 올씩 주워서 치우는데요. 제발 좀 씻어라. 노숙자도 아니고 그게 뭐냐. 뭐라고 하면 딸은 안 씻는 게 개성이다. 엄마가 더러워하는 게 재밌다며 깔깔 웃기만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세수나 양치, 머리 감는 건 매일 해요. 그리고 먹는 거에 깔끔은 또 엄청 떨어서 남들 침 닿은 거 싫다며 국이나 반찬은 따로 덜어 먹습니다. 남편은 그런 딸을 보면서 결벽증 있는 것보단 낫지 않냐, 그냥 놔두는데 나도 안 씻을 권리가 있다! 당당하게 구는 딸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지금 이 모녀 두 분이 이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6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 엄마입니다. 하은아, 엄마한테 뭐 서운한 거 있어? 사춘기 온 거야? 너 어디 마음에 병이라도 있니? 야, 이놈의 기집애야! 진짜 너 왜 이래? 야, 가까이 오지 마. 거기서 얘기해. 너 몸 안 간지러워? 네 남친 지열이는 너 이런 상태인 거 알고 있어? 내 배 아파서 낳은 내 새끼지만 너 진짜 더러워 죽겠어. 여자애가 왜 이래, 동그라미. 고마워요. 김하나 아나운서. 다음 딸입니다. 엄마, 박상희 여사. 요즘은 자연 그대로, 날 것 그대로인 게 힙한 거야. 그리고 내 몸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가 씻으라고 해도 잔소리 해야 되니까 더 씻기 싫어져. 그리고 머리 감고 양치, 세수 정도 하면 됐지. 아니, 아빠랑 친구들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엄마만 혼자 난리야. 짜증나게. X.
자, 박 변호사님.
아빠도 냄새가 납니다. 당연히 나고요. 더럽고요. 근데 예전에 이제 사실은 그 목욕 시설 같은 게 잘 안 돼 있을 때 목욕하는 게 어려우니까 뭐 대중 목욕탕을 간다든지 샤워를 매일 뭐 하거나 할 수 없는데 그때는 뭐 이런 경우가 가끔씩 있죠. 불가능하니까, 시설이 안 되니까. 근데 지금은 대부분 집안에 좀 여기도 제보자 말하는 것처럼 시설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안 하는 거는 지나친 것 같아요. 뭐든지. 안 해도 뭐 결벽증도 안 되지만 이렇게 10일간 안 씻고 다니면 더럽잖아요. 병적인 거 아닌가 생각도 들고요. 어머니가 걱정하는 거는 어쩌면 당연하다. 얘야 좀 씻어라 이제. 더럽다.
예. 자, 일단 양 변호사님 말씀 먼저 들어볼게요.
저는 따님이 이제 지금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했으니까 어머님에게도 권리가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지내는 엄마 아빠 생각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 모르겠어요. 집안의 구조나 이런 걸 잘 알 수는 없지만 계속 그렇게 나올 경우에 어머님도 좀 격리를 좀 시켜서 너는 이 구역 말고는 아예 들어오지 마라, 우리의 공간으로, 이런 조치를 한번.
자, 이게 무슨 사진이냐? 지금 많은 분들이 아유 이거 예, 막 지들이 지어낸 막 소설이네 이러는데요. 이게 바로 그 따님이 남긴 침대 위에 남긴 예.
저거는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긁어서 부스러기처럼 떨어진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아, 그래서 예, 아우 지금 양 변호사님이 할 말을 잊으셨는데 자, 교수님. 아, 이 따님께서 많은 분들이 야, 너 잘못하고 있는 거야 하면은 이제 씻겠다고 약속을 하셨대요, 엄마한테.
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네, 저는 뭐 이 케이스가 그냥 웃고 넘길 수가 좀 없는 케이스로 들리네요.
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왜 이러고 있는지에 대해서 원인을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몇 개 지금 온 정보로는 몇 개 그냥 추측 정도밖에 안 돼요. 일단은 뭐 감각 처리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좀 특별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유난히 과민하다던가 유난히 둔감한 아이들. 근데 그런 아이들은 좀 사실 이제 특수 교육을 받는다던가 이러면서 좀 티가 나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그 티가 난다는 얘기는 없으셔서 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청소년이 느끼는 그 우울증이라는 거는 어른들의 우울증하고 좀 달라요. 그러니까 반항이라던가 무기력이라던가 뭐 이런 건데 사실은 이제 내면에서는 굉장히 갈등이 많고 스트레스도 많고 이런데 이것을 잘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못하니까 어떤 외면적인 증상이 나옵니다.
오.
그중에 하나가 반항일 수도 있고요. 뭐 그런데 이렇게 안 씻는 걸로 나올 수도 있고 또 어른의 우울증에서도 안 씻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혹시 아이가 티는 안 내지만 가면 우울증의 증상이 있는 건 아닐까 좀 부모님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아이가 개성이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개성이라는 건 보여주기 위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아이의 개성이라는 건 그냥 나만의 세계에 있는다라는 걸로 좀 해석이 될 수도 있을까 싶으면 또 나만의 세계라는 것은 고립을 의미하기 때문에 모든 게 좀 다 심리적인 의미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이 아이가 왜 이러는 걸 정확히 알고 싶으시다면 종합심리검사를 꼭 한번 받아보시면 이 아이의 원인을 좀 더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 원인을 파악해야 이 상황을 지금 좀 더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얘기하실 거예요?
저는 혹시 이제 학생이고 혹시 사춘기인데 아무도 이 학생 편을 안 들면 좀 상처가 될까 봐 그래도 X를 들었습니다.
아, 나는 널 믿는다.
아유.
나라도 널 믿어줄게.
이게 씻어라 씻어라 강요해서 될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분명히 자아가 지금 굉장히 <laughs> 강한 나이인 것 같은데 왜 그럴 때 우리 하지마 하지마 하면 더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X를 했고요.
가족 여러분들은요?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게으른 애님, 심리 상담으로 가봅시다. 솔직히 친구들도 민망할까 봐 말 안 하는 걸 거예요. 라고 해주셨고 심줄리아님께서는 남친을 소개시키세요. <laughs> 라고 제안해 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